Hello everyone. 자, 오늘, 오늘은 어, 혼자 스스로 영작을 해보고 grammar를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를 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제가 이제 학생분들에게 글을 봤는데, 영작을 봤는데 조금 더 셀프로 check up하고 어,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찾아보다가 발견하게 된 사이트인데 굉장히 유용한 것 같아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방법 알려드릴게요. So as you can see, 자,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사이트 저랑은 전혀 상관없는데 슈퍼루키라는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어, 이렇게 화면에 영문법 검사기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검사하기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제 학생이 한 작업인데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검사하기를 누르면 자, 이렇게 어, 체크가 돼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This sentence does not start with an uppercase letter. 그래서 즉 무슨 뜻이에요? 어, 대문자로 시작 안 했습니다. 문장의 시작인데 그럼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o 눌러보면 이것도 또한 대문자로 시작 안 했어요. So 그리고 members 여기서는 and 해서 컴마를 찍어주세요 라고 했네요. 그리고 someone 여기도 대문자, 그리고 여기는 스펠링이 someone이 뭐가 빠졌어요. 이렇게 클릭하면 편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the pronoun someone is usually used third person. 자, 여기 어때요? He가 됐죠? 그리고 and someone 했기 때문에 someone은 삼 인칭 단수니까 makes를 써주던지 made를 써주세요 하고 제안을 한 거야. 여기서 이제 시제가 과거였으니까 made 이렇게 쓸 수 있고요. presentation 하고 점 안 찍었어요 라고 알려주네요. 그리고 여기도 대문자 project and 다음에 컴마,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땐 컴마를 찍고요. 단어 단어는 컴마 안 찍어도 된다는 거야. Get an A. 그리고 여기도 점 안 찍어서 뭐 you can also say get an A 하셔도 될 것 같아요. A 학점을 받았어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영문법 검사기 했는데 제 카페에 링크 남겨놨으니까 화면 편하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